안녕하세요. 한국항공우주연구원 항법기술연구실 천세범 선임연구원입니다. 오늘은 증강현실을 이용한 구조요원 위치 추적 기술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화재 현장에서 신속하고 정확한 구조지휘는 인명피해를 줄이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. 하지만 건물 속에서 불과 싸우는 구급대원들의 위치를 파악하기란 쉽지 않죠. 그래서 저희 연구원에서는 증강현실을 이용해 구조요원의 위치와 상태를 실시간으로 알 수 있는 새로운 기술을 개발했습니다. 우선 각 구조요원은 위치 추적 장치를 착용하고요. 화재 현장을 이동하면서 신호를 전송해주는 휴대용 기기를 곳곳에 설치합니다. 구조요원의 위치 정보가 수집되면 수신기기를 가지고 있는 지휘관에게 전송돼 각 구조요원의 활동을 볼 수 있는데요. 여기에 증강현실 기술을 이용해 직관적으로 상황을 파악할 수 있게 해줍니다. 또 구조요원이 심박계나 산소포화도 센서를 함께 착용하면 위치와 함께 상태 정보도 전송할 수 있는데요. 만약 사고로 의식을 잃는 경우 즉시 경보가 울려 적절한 조처를 할 수 있습니다. 이 기술을 활용하면 구조요원들의 안전과 효과적인 구조활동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실내 위치 추적 기술로 우리 생활이 더욱 안전해질 그날을 기대합니다.